안녕하세요, 상칠입니다. 미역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재료는 미역 이십 그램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할게요. 우선 미역을 불릴 건데 불릴 물은 사백오십 밀리리터입니다. 미역에 밑간을 해줄 건데 멸치액젓 두 스푼 넣어주세요. 이렇게 넣게 되면 미역에 슴슴이 간이 배기고 감칠맛 또한 상승하게 됩니다. 이대로 십 분 이상 불려주세요. 십 분이 지난 불린 미역은 개수대에서 깨끗하게 흐르는 물로 씻어준 다음에 채반에 받쳐서 물기를 제거해주세요. 본격적으로 미역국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냄비 준비해 주시고요. 물기 제거한 미역 넣어주세요. 참기름 또는 들기름 두 스푼, 미림 종이컵 반컵 넣어주세요. 자, 여기서 발암물질이 걱정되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자면 이미 어느 정도 수분을 먹고 있는 미역과 미림, 갖가지 액체들이 들어갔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불을 켜고 조리를 한다고 해도 절대로 백육십 도 이상의 열전도율이 올라가지 않습니다. 자, 이대로 불은 중간불로 켜주세요. 미역이 조금씩 끓기 시작할 때 소고기 같은 경우는 키친타올로 핏물을 제거를 했습니다. 제거를 하고 안 하고는 차이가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고기를 어느 정도 핏기가 가실 때까지 익혀주세요. 자, 그리고 주걱으로 미역을 자주 젓는 행위를 하면은 미역에 점액질이 발생하거든요. 그 점액질이 미역국의 감칠맛을 도와주고 맛있는 미역국이 되는 과정입니다. 자, 소고기의 핏기가 어느 정도 제거가 되고 끓여지고 있을 때쯤에 오늘의 포인트, 물 일 점 오 리터가 들어가는데 이 일 점 오 리터의 물을 한 번에 넣지 않고 세 번 나눠서 넣는 포인트입니다. 미역에 점액질이 생겼을 때 물을 세 번 나눠서 넣게 되면은 깔끔하고 시원한 미역국이 완성이 됩니다. 자, 이때는 불을 센 불로 높여주시고 물을 세 번 나눠서 넣어주세요. 자, 국물이 자작해질 때쯤에 두 번째 물을 넣어주세요. 이때 포인트는 자주자주 저어서 미역의 점액질을 많이 나오게 해주세요. 두 번째도 센 불에서 끓여지고 있다면은 이때 마지막으로 물을 다 부어주세요. 마지막인 만큼 골고루 저어주면서 오늘의 두 번째 포인트, 양파 한 개를 넣어주세요. 양파를 넣게 되면은 조미료를 넣지 않아도 조미료 같은 감칠맛이 몇십 배는 올라오는 맛이 됩니다. 이대로 뚜껑 닫고 삼십 분 끓여주세요. 삼십 분이 지났다면은 양파는 건져주세요. 불은 중간 약한 불로 계속 유지를 해주시고요. 선택사항입니다. 다진 마늘 한 스푼 넣어주세요. 참치액 두 스푼 넣어주세요. 골고루 한번 섞어주신 다음에 이때 간을 한번 보세요. 아, 정말 신기하게도 양파가 한 개 들어간 것 뿐인데 마치 소고기 다시다를 넣은 것처럼 국물이 너무 맛있습니다. 감칠맛도 끝내주고요. 여기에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넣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것도 선택사항입니다. 고추 약간 넣어주시면은 국물이 칼칼하고 맛있습니다. 자, 이렇게 끓이면은 오늘의 미역국은 완성입니다. 가정에서도 미역국을 끓일 때 이렇게 끓이면은 정말 감칠맛이 끝내주고 맛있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간단하고 유익한 요리 레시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